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걸어가는 길에 음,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자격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앞에 주님의 소원을 따라 주님 앞에 제, 어, 날마다 매주마다 새롭게 헌신하며 걸어가는 삶의 과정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복이 되는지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의 뜻을 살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 큰 특권이 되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저녁부터는 부흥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 남인철 목사님 지켜주셔서 하나님이여 정말 그 메시지 속에 주님께서 능력 더하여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이 메시지 하나하나를 통해 우리 식구들에게 필요한 말씀들이 증거될 수 있는 하나님과 그리고 나와 그리고 사람들과 그리고 우리의 사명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 회복될 수 있는 시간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 육십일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칠 장 육십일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육백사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 있었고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 마네를 역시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다님 사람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목장은 남자와 여자가 함께 만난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신자와 비신자가 함께 만난다. 목장이 가지고 있는 만남의 특징들은 우리, 어, 이, 그렇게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분과 아시는, 알지 못하는 분이 함께 만난다. 남녀가 함께 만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늘의 말씀에서는 그 목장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과 비슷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육십일 절을 바라보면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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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곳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를 증거할 수 없다. 이들이 이스라엘 사람인지 아닌지 잘 모른다라는 이야기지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두 육백사십이 명이다. 그런데 이들이 어디에 머무는 사람들인가 하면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그, 어, 재건된 성읍에 여전히 함께 머무는 사람들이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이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그 경, 이 증, 증거를 받건 받지 않건 상관없이 그들은 그 사람들과 함께 머무는 사람이 되어 가고 있는 거지요. 그런데 육십삼 절을 바라보면 제사장 중에는 이제 바르실래 자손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육십사 절을 보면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육십오 절에까지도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우림과 둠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결정할 때 사용을 하는 그런 도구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라는 말은 요즘 우리 말로 표현하면은 메시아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을 거고, 어쨌든 하나님께서 지금 상황 속에서 이것들을 판단해 주실 수 있는, 그제 판단하는 이 그게 우림과 둠밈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판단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일단 잠깐 미뤄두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제사장의 직분은 행하지 못한다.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한다라는 말은 역시 무엇을 포함하고 있나 하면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의 육, 어, 앞부분의 말씀도 육십이 절의 말씀도 그렇고 육십삼 절부터 육십오 절까지의 말씀도 그렇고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냐면 지금 유다가 유다 유대인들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그거를 이, 이, 이 공동체를 꾸렸는데 유대인들이 꾸린 하나님의 공동체는 소위 말해서 유대 지파의 그것만 이, 이 증거가 있는 사람들만 모이는 게 아니라 그곳에는 그 증거가 없는 사람들도 함께 모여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그냥 여-, 여기에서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출애굽을 이야기를 할 때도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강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출애굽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만 출애굽을 했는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때 출애굽을 할 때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날 함께 나왔는가? 성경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어, 그 마지막 날에 이제 천사가 지나갈 때에 문 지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모든 사람들의 아이들이, 장자들이 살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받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곳에 그 피를 받은 모든, 바른 모든 사람들이, 어, 장자들이 살아나게 되었고, 그리고 장자들이 살아났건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못했건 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출애굽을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누가 함께 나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냐면 이제 예전의 번역이긴 한데 중단 잡족이 함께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이 우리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만 출애굽을 한 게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우리도 나가겠는가, 우리도 같이 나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이루었나 하면 이 출애굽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중단 잡족들도 함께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어떤 민족적인 공동, 공통성, 어떤 이런 것들이 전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안에서 주된 이제 그거는 이, 어, 여, 다수를 포함하고 있는 게 이스라엘, 어, 소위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긴 했었겠지만 그 안에서는 여러 가지의 다양성이 함께 들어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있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는 목장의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목장은 우리가 아둘람 공동체라는 이야기를 어, 한 번씩 하게 되는 것을 여러분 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둘람 굴이라는 곳에 다윗이 들어가서 그 다윗에게 나온 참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함께 있었지요. 처음에는 사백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여들었었고 나중에는 육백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이 아둘람 공동체, 아둘람에 있었던 이 다윗에게 모여들었던 공동체와 같은 공동체가 목장이다라는 이야기를 저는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는, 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아둘람 공동체가 가진 특징은 무엇일까? 이 아둘람 공동체가 가진 특징은 그곳에 나온 사람들이 다들 마음의 상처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사람들을 사귀거나 아니면은 내가 섬기는 사람들을 결정을 할 때에 우리는 좀 멀끔하고 좀 괜찮고, 교회가 섬기는 사람을 선택을 할 때도 그 교회가 섬김으로 인해서 아, 이 사람으로 인해서 교회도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걸어갈 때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향해서 걸어갈 때는 참 어려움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의 아둘람 공동체는 절대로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나왔던 사람들은 모두가 다 마음에 뭔가 하나씩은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억울함과 그들의 아픔들을 누구도 풀어줄 수 없었기 때문에 그 풀어주는 대상을 다윗으로 잡고 지금 다윗에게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생각해봐도 내가 다윗만큼 억울하지는 않거든. 다윗 뭐, 뭐 한 게 있다고 아무 잘못한 거 없는데 지금 왕한테 쫓겨가지고 다니는 이 다윗만큼 억울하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억울한 사람도 지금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그와 함께 있으면서 나도 힘을 얻겠다라는 마음으로 다가왔던 그 공동체가 아둘람 공동체. 우리는 하나님의 목장은 이런 공동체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중다한 잡족들이 함께 나왔다. 그리고 그래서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는 공간이 바로 출애굽의 공간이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목장과도 같은 곳이다. 오늘의 말씀에서도 이스라엘에서 이 그 소위 족보가 있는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과 함께 모여서 살았던 사람들이 그들이 족보가 없는 사람들, 마치 아브라함의 족속이 아닌 것 같은 사람들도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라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도 이야기해주는, 저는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목장, 우리가 만들어가는 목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끼리의 믿음을 자랑하는 곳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내가 얼마나 잘 믿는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잘 믿는 사람인가, 너는 왜 나만큼 믿지 않느냐, 여러분 이런 것들 이야기하면서 걸어가는 마치 컬트 같은 그런 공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컬트가 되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그 역할 중에 너무나 중요한 부분을 잃어버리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새번역 성경을 쓰는 겁니다. 우리는 새번역 성경을 쓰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저도 예전 번역이 편합니다. 지금 우리가 읽는 이 개역 개정판만 해도 마음에 들지 않는 분들이 있거든요. 옛날 말이 멋지지 않습니까? 개역 한글판 성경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그런 이야기들 마치 시, 시적으로 쓰여지는 것 같은 그런 말씀, 저는 그게 너무나 익숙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불편한, 이, 이 우리가 그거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주기도문 할 때도 <laughs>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전 주기도문 외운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그 주기도문 다 내려놓고 왜 새로운 거 자꾸 이야기를 하느냐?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교회가 컬트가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우리들만 모이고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들의 단어로 우리들의 말만 하는 그런 공간이 되어가지고는 비전이 없습니다. 꿈이 없습니다. 그런 곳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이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거며, 그런 곳에서 자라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그 사람들의 이야기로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힘들어도 바꾸어 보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컬트가 되고 싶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의 교회는 컬트, 마치 우리들만 사용하는 이야기로 우리들만 이야기하는 것으로 기뻐하는 그런 공간이 되고 싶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목장은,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을 믿는 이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이 함께 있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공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공동체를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어 가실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중단 잡족들이 그들과 함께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들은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함께 걸어갔거든요. 그렇게 걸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머물, 어디에 도착을 하나 하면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시내산은 예전에 이, 어, 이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호렙산과 사실 똑같은 곳이거든요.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는 그 시내산에서 이렇게 첫 번째로 좀 오랫동안 머무는 곳이 되는데, 그곳에 턱 머물고 난 다음에 그곳에서 백성들에게, 백성들과 뭐를 하나 하면 소위 언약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의식을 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은 다르고 민족도 다르고 서로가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모양도 달랐을 거고, 그곳에서는, 그곳에는 아마 백인도 있었을 거고 황인도 있었을 거고 흑인도 있었을 겁니다. 이집트라는 곳이 그런 곳이었을 거니까요. 당시 지역으로 바라볼 때. 그런 곳을 그렇게 서로서로 너무나 다른 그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그곳에서 어떤 공동체를 이루냐면 언약 공동체를 이루어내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그것으로 서로가 함께 공동체를 다 이루어가는 겁니다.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교회 안에서 늘 머물러 있지만 그분들이 언제나 걸어오는 방향이 어디인가라는 걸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말씀입니다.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들의 목장에 있지만 우리의 목장에서는 그들을 그냥 예수님 안 믿는 건 너무 잘하고 계시는 거니까 아유, 그냥 그대로 계셔도 됩니다 라고 끝까지 이야기하며 걸어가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있는 그 기쁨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 행복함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나누는 겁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이 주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 때문에 알게 되는 그 행복함들을 함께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공동체, 그게 바로 목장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그리고 그런 목장들이 함께 모여서 만들어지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겁니다. 저는 이번에 컨퍼런스, 이제 어제까지 컨퍼런스를 마쳤는데, 컨퍼런스를 마치면서 그 앞에 해 나가면서 저의 마음에 다가왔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한 가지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게 뭔가 하면, 여러분 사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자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 마음에 참 많이 감동이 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세요. 너무 좋은 사람이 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사람에게 내가 막 좋은 사람이 돼서 뭐 하게요, 여러분? 뭐 하게요? 우리가 내가 좋은 사람으로 그 사람 앞에 서 있고 내가 좋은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가 너무 좋은 사람이 될 때의 단점은 뭔가 하면 주님의 말씀을 들고 단호하게 나아가지를 못합니다. 그냥 섬겨주다 끝납니다. 어느 순간에는 결단을 요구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순간에. 저는 그걸 도와드리기 위해서 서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섬기는 나의 브이아이피들이 있지만 그 시간이, 시간은 오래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이 어떤 사람은 몇 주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몇 년이 될 수도 있고 뭐 십오 년, 이십 년 이야기들을 컨퍼런스 가면 쉽게 들으니까요. 그렇게 기다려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의 끝에 우리의 방향성은 너무 분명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분들에게 그냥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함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살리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살려내는 사람. 주님의 복음 안에서 그분들도 나처럼 하나님 앞에 살아나.
우리가 이것을 우리의 삶에서 가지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주님 앞에서 살아났을 때의 기쁨이 있는가, 이걸 우리가 경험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살아났을 때의 기쁨이 있는가? 내가 주님 앞에 살아났기 때문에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나눌 거리들이 준비되어 있는가? 나는 그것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앞에서 살아났다는 사실이 뭐 별로 기쁘지도 않은데 누구를 살릴 수 있겠다는 말입니다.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기보다 살, 죄송합니다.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을 넘어서 살리는 사람의 자리까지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갈 수 있게 되는 거지요. 그러므로 오늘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 한 가지 먼저 기억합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목장이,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함께 거하는 곳이 되도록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그걸 이야기하지요. 그죠? 여전히 머물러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너희 우리 그거에 없어 나가, 이게 아닙니다. 없어 하지, 이, 이 제사장의 지금 그걸 하지 못하지만 우리와 함께 머물러 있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목장은, 하나님의 교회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함께 머물러 있는 공간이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분들이 하나님 앞에 살아날 수 있는 길로 우리가 인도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사람마다 다를 거지만 우리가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든지 이 사람이 살아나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나야 됩니다. 시내산에 머물 때, 시내산에 도착할 때쯤 되어서 이제는 주님 앞에서 함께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하겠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그러한 기도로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늘 좋은 사람으로, 이 사람에게 늘 좋은 사람으로 서 있음으로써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그 이미지를 바꾸어 가겠다. 여러분, 여기에도 한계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넘어서는 결단의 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결단의 순간은 그 사람이 살아나는 자리로 걸어가게 만드는 길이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번에 컨퍼런스를 이제 지나서 컨퍼런스를 지나고 나면 몇 가지의 결단을 제 마음속에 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의 결단이 이거였습니다. 내가 좋은 사람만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 되자. 살리는 사람이 되자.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면서 살리는 자리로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좀 되어보자. 이것이 제가 제 마음에 경험하는, 제 마음에 가지고 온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육 개월은 또 이렇게 한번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우리가 거기에서 한 걸음을 더 걸어가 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좀 되어갈 수 있으면 또한 더욱 좋겠습니다. 나는 좋은 사람을 넘어서 살리는 사람의 자리로 한번 걸어가 보리라. 우리의 마음속에 그거 붙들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 우리의 공동체 안에는 늘 주님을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함께 거하는 것이 나에게 하나도 부담이 되지 않는다. 이게 당연한 거다. 이걸 또한 우리가 이해하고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이 두 가지가 함께 우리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 우리 목장이 생명을 살리는 목장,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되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부터는 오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는 부흥회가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오늘과 내일, 오늘 한 번, 내일 두 번, 주일까지 하나님께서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나와 내 자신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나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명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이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또한 우리는 아마 목사님의 성품상 제 느낌에는 확실치는 않지만 뜨겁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을 우리가 함께 가져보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이 모든 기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마음에 있는 것들이 좀 풀어질 수 있는, 시원하게 풀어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남인철 목사님 지켜주셔서 내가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주실 거니까, 기대하는 것보다 더 주시겠지만 기대하는 거에 비례해서 주실 거니까, 주님, 제가 이 오늘의 시간을 주님, 이번, 어, 이번 나흘 동안, 네 번 동안의 시간을 더 많이 기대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부흥에 대한 기도를 이렇게 딱 맞추어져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최선의 것들을 경험하고 맛보고 삶 속에서 내가 변화하는 시간이 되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드렸지만 내가 담대하게 이야기해 봐야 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브이아이피에게 말해 보십시오. 여러분. 있다. 한번 와보지 않겠냐. 뭐 아니면 그 복은 나에게 돌아오겠다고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좀 담대하게 이야기해서 이곳에서 우리 주님을 알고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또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부흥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죠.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부터 부흥회가 이어집니다. 주님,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공동체 속에는 하나님, 주님을 아는, 아는 사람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 같이 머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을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함께 머물므로 머무는 것이 하나님, 어, 힘들지 않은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지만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받는 가장 최선의 순간이 되겠지만 하나님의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 살아나는 자리로 주님 걸어갈 수 있게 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이여 세례를 받는 일이 너무나 일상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입술을 열 때마다 주님의 복음이 내 삶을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주님 그냥 쉽게 쉽게 증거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듣고 우리 하나님 앞에 살아나는 사람들이 하나님 우리 안에서 늘상 늘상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가 자라는 것 너무나 소망스러운 이야기지만 주님 우리 안에서 생명이 살아나는 하나님의 공동체, 주님 우리가 그런 공동체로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부터 있는 부흥회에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고 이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 안에 회복이 일어나는 시간이 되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